세종의 아들 문종은 아빠를 똑 닮았어요. 똑똑하고 어질고. 근데 왕이 된 지 이 년 사 개월 만에 죽습니다. 그래서 열두 살밖에 안 된 어린 단종이 왕이 되었고, 어, 이 단종이 너무 걱정되잖아요. 그래서 신하들에게 우리 아들 좀 잘 부탁한다고 그러고 죽었단 말이에요. 어, 그 신하가 김종서, 황보인 이런 신하들인데 당연히 이 신하들 권력이 올라가겠지. 왜냐면 왕이 너무 어리니까. 자, 그런데 이걸 굉장히 안 좋게 보는 아주 무서운 삼촌이 있어. 수양대군. 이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을 일으킵니다. 계유년에 정난이 일어난 건데 난은 반란할 때 난자예요. 정은 진압하고 뭐 평정한다 이런 뜻이야. 그러니까 계유년에 반란을 평정한 건데 근데 이건 수양대군이 일으킨 거잖아. 근데 왜 이름이 이렇냐면 권력 찬탈을 한 거예요. 이 계유정난은. 왕이 아닌 자가 왕자리를. 그런데 자신들의 이런 정변을 정당화시키는 거지. 그래서 계유정난이야, 이름이. 어쨌든 이 계유정난으로 인해서 어, 수양대군이 권력을 잡게 되고 결국 왕이 됩니다. 세조가 되고요. 어, 이 세조는 태종 이방원이랑 완전 비슷해요. 이 둘이 결이 비슷해. 그래서 좀 같이 가져가면 돼요. 태종 이방원, 의정부 서사제였나요? 육조 직계제였나요? 육조 직계제였죠. 육조에게 왕이 명령을 바로 때렸잖아요. 똑같아요. 세조도 그렇게 합니다. 육조 직계제였고, 그 다음에 경연. 어, 왕이 막 공부한 거 신하들하고 같이 막 얘기하고 막 질문에 답하고 해야 되는 경연도 폐지시켜. 집현전 폐지시켜. <laughs> 자, 근데 어, 조선의 법전 경국대전. 이거는 세조 때 만들기 시작합니다. 완성 아니야. 오래 걸려요. 그 세조 때 이게 완성이 안 되고 성종 때 완성이야. 경국대전은 세조 때 만들기 시작했다. 구분해야 돼요. 그리고 이 고려 말부터 시행되어 오던 과전법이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직전법으로 바꿉니다. 왜냐하면 과전법은 전직, 현직 관리들한테 모두 수조권을 다 주는 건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퇴직한 신하들이 땅을 뱉어내야 되는데 안 뱉어내는 거야. 자, 그래서 어, 현직 관리들에게만 수조권을 주는 직전법으로 세조가 바꿔요. 세조 스타일이지. 근데 세조가 이렇게 죄를 많이 지었잖아요. 자기 말 안 들으면 막 다 죽이고 막 고문하고 조카까지 죽이고. 그래서 나중에 불교에 귀의를 해요. 이 세조 때 만든 탑이 있어요. 서울의 탑골공원에 지금 있고요. 바로 원각사지 십 층 석탑입니다. 착하게 살자.